저 놀랐어요, 순간.
음.
아니, 내가, 내가 이렇게 김치를 다 먹었나 언제?
아니, 이 집은
눈 뜨고 이게 딱.
이 코비가네.
여기는 무가 예술이거든요.
네, 맛있어요.
음.
맛있어서 잘 먹고 있는데.
보리차를 한번 드셔보고.
엠비씨를 장식한 예능 프로그램 명장면 지금 출발합니다.
여기 여기 보리차 일단 네 잔. 예.
어머.
아니, 안 해?
아,
잘 안 해? 그러면 간단하게 수육으로 한 잔 하실래요? 그냥 그럼 보리차 대신 저는 네, 맛배기. 맛배기?
맛배기?
예.
탕은 뭐 저희도.
아니요, 여기는 그냥 수육 하나 먹어요.
아, 저희 또
맛배기는 먹어야죠.
맛배기는 해. 맛배기는 다 빼고 뭐 그럼.
맛배기는 해야죠.
그만해요.
맛배기 네 개.
예, 맛, 맛배기 네 개하고 수육 하나. 예. 아, 아이고. 아, 두 분 고생하셨다고 그냥 별건 아닌데 내가 아니 맨날 꽃만 받아서 이거는 협찬도 아니고 내가 제가 사비로 산 거예요.
어?
그냥 별거 아니에요. 티포트하고 그냥 이건 그냥 도자기로 예. 다른 데 없는 건데 그냥 서로 요건 티, 정종이나 이런 거 어딜 가도 그래서 서로 좋아하는 거로 서로 가져가시면 돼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느낌 있다.
그냥 제가 작은 선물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가시는 거예요?
뭐 더 남았나요?
진짜 올여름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지금 그래도 오늘 들어오고 만나서 두 분이 너무 좋은 게 진짜 국민들한테 그늘이 돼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소나기로 한번 열기를 죽을 것 같은 그 뜨거움을 싹 가셔주고 너무 좋아. 헌트가 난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 진짜 최선을 다하지 않아요.
어, 진짜로.
진짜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진짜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젖은 손이 외초로워 살며시.
오,
요거 소꿉떡. Lee Jung-jae 씨.
이렇게.
소꿉떡.
어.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어, 이거 맛있겠다.
간단하게. 밥을 많이 준 건 아니죠? 우리 예, 디저트로 먹을 거예요.
이건
여긴 뭐 불변의 맛집이잖아 여기는.
끝내줘.
여기 다녔으면 뭐.
아, 왜 아니에요?
딱 알았네요. 와, 두 번째 막 식사 시간이라고 딱 하셔. 여기 깍두기를 딱.
아니, 아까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아, 근데 이건, 이건 잘 드신다.
녹화 끝나고 가야 되겠다. 아.
좀 드셔줘야 돼. 일하려면. 살도 안 찌고 몸에도 좋고.
맛있네요.
여전히 맛있죠. 여기는 진짜.
아, 맛있다.
손 시장. 손 시장이 형, 형들한테, 형들하고는 처음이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 있으면 물어봐라 했거든요.
둘 다 집중을 할 수 없는 게 문제라면 문제일 수 있겠네요.
아, 네, 그죠.
아, 정답이다.
네. 제가 볼 때는 둘 중에 하나에 집중을 먼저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네. 내가 뭘 선택해야 돼? 내 삶이 어, 어떻게, 어떻게 돼야 돼? 자꾸 질문만 던지고 있는 꼴인 거지.
오, 당연이다.
음.
정작 하지는 않고.
맞아.
고민하다 세월 다 가지.
질문하지 말고 일단 오케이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성취하고 이룰 게 뭔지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어떤 성취가 나올 거고 그러다 보면 작가 결혼에 대해서 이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또 본인의 또 생각 판단이 쓰지 않을까라는 그냥 생각이 드네요.
두 개 다 열심히 하셔야 돼. 근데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일하는 쪽에서도 저 사람
어, 되게 진심으로 답변해 주시네요.
진짜.
또 사랑을 하는 쪽에서도 저 사람이 그래도 바빠도 나한테
이 두 형들도 다 겪었던 거고.
그렇죠. 그럼요.
이제 알게끔 해야 된다면은 그만큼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
근데 저희가 얘기한다라고 그게 어떤 누군가의 지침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진지하다.
다 각자가 심지어 정재 씨랑 나랑은
진짜.
한편 영자는
그 긴 시간을 같이 있어도 각자 선택에 있어서 다른 경험들을 끊임없이 자기 것으로 내 것으로 만드는 삶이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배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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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연배가 좀 있는 사람이다. 그 사람들의 말이 본인 삶의 어떤
깍두기 또 맛있거든.
정답은 없는 거죠.
정답은 없어요.
네, 그죠.
답이 없기 때문에 뭐든지 해볼 수 있는 용기도 있는 거잖아요.
오래 열심히 하다 보면은 외부에서도 알 거 아니야.
저 놀랐어요. 순간. 야, 나는
야, 진짜 빛보다 빠르네.
이 집 깍두기가 최고야.
야.
서울 깍두기인데.
나는 내가 이렇게 김치를 다 먹었나 언제?
아니 이 집은
눈 뜨고 이게 딱.
코비가네.
여기는 무가 예술이거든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서 잘 먹고 있는데.
이야. 어휴, 감사합니다.
우성 씨 진짜 좋아한다. 자, 진짜 좋아한다.
어머나. 어머, 어머.
자,
이거는 진짜 엄청난 거지.
사랑도 마지막 사랑, 첫사랑보다 마지막 사랑.
전부를, 전부를 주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야.
그럼 자, 부모님이 응?
어, 세상에.
우리한테 유산 남기신 내 유산이에요.
이야.
아, 여긴 진짜 맛있어. 좀 드셔줘야 돼. 한 잔 드렸습니다.
되겠다.
하나 더.
국수 하나 더. 하나 더.
앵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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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근데
야, 본주 제일 기뻐요 오늘.
정우성 씨 많이 드시네.
여기 잘 선택했죠?
음, 좋네요.
그럼. 이건 뭐 간단한 디저트인데요. 뭐. 케이크 먹는 이거 한 점, 케이크 먹으면 칼로리 높은데 이건 칼로리도 없잖아. 단백질 아니에요.
너무나도 정확한 말씀이시죠.
그렇죠.
하고 있어. 어우, 야, 얘, 야, 얘도 약간 동상 느낌 살짝 난다, 그치? 어? 얘도 약간 만들어 놓은 느낌 살짝 나네. 애가 머리통 잡고 그러니까. 그지?
진짜 잘 만들었다, 야. 그지?
오, 진짜인데? 동상인데요?
진짜 잘 만들었지? 아,
잘하네.
오. 야, 우리 내일 장사할 때 이거 하자, 얘.
아, 아, 한복 입혀놓고.
어, 한복 입혀놓고. 이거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돈통 하나 놔. 돈 좀 벌게.
잘하네.
오.
잘한다.
그러니까
어, 오, 이거 진짜 잘하네.
어, 흔들림이 없어.
내가 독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응.
그지?
지금 이것도 승부욕 지금 어. 발동된 거예요, 지금. 내가 볼 땐.
어, 승부욕.
언제 끊지 지금 머릿속으로.
어.
이거 지금 끊으면 내가 지는 거겠지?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지? 그지?
아, 그분이 이게 눈 깜빡임은 어쩔 수 없으니까 눈을 감고 계시는 것 같아. 어. 상현아, 눈을 감고 있어봐.
감고 있어봐.
감아봐, 상현아. 좋다. 어, 예능 잘하네. 야, 우재야, 네 말이 맞았다. 제가 약간 개그가 있어.
맞아요. 제가 있잖아요.
어.
이따 했잖아요.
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어떻게 된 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어떻게 된 거야, 형?
야,
이거는 형.
담아야지.
서로를, 서로도 담아야, 그냥도 담고 서로도 담아야겠네요.
아.
야, 좋네. 야, 동상 어디 갔어?
동상이요?
어.
그대로 있지 않을까요?
아, 상현아.
상현아. 형 와라.
해라, 이제.
저 보이스톡 한번 해볼게요.
아,
형, 상현이 일하나 본데요? 전화를 안 받는데? 업무 중인가 봐요.
야, 얘 진짜.
아, 독하다.
야, 독하다.
노상현 독해.
진짜 노상현 독하다.
상현이 형 오면 올라가요?
<laughs> 아니, 상현이 어디 갔냐고. 상현이 이거, 이거
아직도 이거 아직도 하고 있어, 지금 밑에서.
빨리.
동상놀이 하고 있다, 동상놀이.
관심이 필요한 애야, 얘가. 어, 오나 보다. 야, 오나 보다, 저기.
아, 온다, 온다.
야!
야!
아, 너 형. 야, 언제까지 그러고 있으려고 그랬어?
버리고 가시면 어떡해요.
<laughs> 진짜.
야, 상현아.
왜 그런 거야? 뭐, 뭐 승부욕에 또 너 자신과의 싸움이었어?
아니, 아니요.
아, 그, 야, 진짜 너.
무지개.
야, 야, 이거 봐.
와, 여기, 와, 여기 뭐야? 아, 예쁘긴 하네. 그지?
네.
아.
기가 막히네요.
여기서 보면 이제
목소리 톤이나 이런 것이 사미자 선생님이 아니실까 하는.
가사 도우미 쪽으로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그 같은 계열에 계시는 예.
이숙인가?
이숙인가?
네, 맞아요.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어, 너무 잘하신다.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자, 이제 웜톤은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해 주세요. 이분은 바로 드라마 속 맛깔스러운 감초 연기로 사랑받는 배우 이숙 씨입니다.
즐거움이 가득한 예능 핫코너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